지구촌교회가 어느 정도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2024년 7월 21일 오후 임시 사무총회를 열고 왜 갑자기 담임 목사님이 사임해야 했는지 보고를 했는데요. 사실 여러 이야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최성은 목사님을 반대하는 블로그가 있어서 대략 이런저런 내용이 퍼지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지구촌교회가 임시 사무총회를 열고 공식 입장을 알린다고 해서 기다렸습니다. 지구촌교회는 그냥 개교회가 아니라 사실 한국의 대표적 침례교회입니다. 그래서 국내외에서 최성은 목사님 갑작스러운 사임 소식으로 적잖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최근 한국의 대형, 초대형 교회에서 목회자를 둘러싼 이슈로 전도의 문이 닫히기도 하고 상처를 받는 성도들도 있어 더욱 초미의 관심을 갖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지구촌교회는 최성은 목사 사임건에 관해 성도들에게 보고했습니다. 사무총회 후 브리핑에서 교회 관계자는 최성은 목사님 사임은 교회 건축 프로젝트를 이끄는 과정에서 리더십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담임이 아니지만 최근 담임직을 스스로 내려놓은 최성은 목사님에 대해 여러 의혹이 불거지자 성도들도 이런저런 이야기에 관해 사실관계를 밝힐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시간이 지나면 더욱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의 의혹 그리고 문제가 있었는지 알려지게 될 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초대형 교회 담임 목회자가 스스로 혹 어떤 의혹 앞에 물러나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지만 그 전에 어떤 안전 시스템적 보호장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조기 은퇴한 원로 목사님도 있고 교회의 장로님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슈가 있기 전 소통하고 의혹에 대해 대처하지 못한 부분은 아쉽기도 합니다. 제왕적 리더십이라 이렇게 될 때까지 갈 수밖에 없었을 수도 있겠지만 갑작스러운 사임으로 결론 짓게 된 것은 씁쓸합니다. 임시 사무총회에서 최성은 목사님도 다음 목회를 준비하셔야 하기에 예우 차원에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기는 곤란하다고 했습니다. 예우 차원에서 자세한 내용을 말하지도 않아도 아마 다 알게 될 겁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은 교회 결정을 따르겠다는 입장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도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지금 중대형, 초대형 교회 중 이런 일을 겪게 되는 곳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지구촌 교회는 이동원 목사님 이후 7년, 5년 담임으로 섬기고 자이든 타이든 담임 목회자가 물러나고 있는데요. 다음 목회자는 장기적으로 섬겨주길 기도합니다.